기적의 방을 꾸미기에 아주 좋은 날이야. 오, 기적의 방이긴 한데 냄새가 악몽이야. 여기서 살기 무서워. 이닛, 나에게 끼어들 필요는 없어. 여기서 눈을 감을 수 없어. 무언가 생각해내야 해. 우리가 여기 올 동안 꿈의 방을 디자인해봤어. 어떻게 생각해? 너무 현란해. 두 번째, 내 꿈의 방에 대한 그림이 있으면 절대 너의 스타일대로 만들지 않을 거야. 어떻게 싫어하겠니? 너에게 물어보지 않겠어. 개인 공간의 경계를 그릴 수 있도록 검정색 페인트만 보고 있으면 돼. 이 끔찍한 낙서를 모두 칠해볼게. 자, 훨씬 좋아 보여.
Oh.
아하, 그래도 돼? 방의 절반은 칠해볼게. 벽에 무섭고 소름 끼치는 거미줄을 제거해야 해. 정말 끔찍해. 거미가 너무 많아. 거미가 무서워. 좋아하는 무지개색으로 벽을 칠할 거야. 다양한 색깔의 페인트가 많이 필요해. 아주 마법처럼 보일 거야. 준비됐어? 누군가 온 거야? 확인해볼게. 오, 내가 가구를 주문시켰어. 안녕하세요. 그리고 안녕하세요. 웬스데이 가구가 이미 나에게 배달되었다는 건 상상할 수 없는 일이야. 멋지지 않아? 2층에는 침대가 있고 아래에는 무지개 세계를 위한 공간이 있을 거야. 자, 조심해주세요. 와, 내가 제일 좋아하는 장난감이야. 정말 멋져. 여기 화환도 잊지 마세요. 내 패드야. 엄마가 준비해줬어. 그리고 많은 팝잇이야. 예뻐. 친구들 아주 감사해요. 방이 아름다워졌어요. 안녕 안녕. 난 이제 침대 밑으로 들어갈 거야. 내 세상은 너무 아름다워. 웬스데이 가끔 방문해. 절대. 싱, 너의 도움이 필요해. 내 물건이 담긴 상자를 가져오는 것을 도와줘. 당연히 검은색이야. 엄청나. 나에게 무엇이 있는지 볼까? 좋아. 침대를 만들려면 판자가 필요하겠지. 그리고 드릴도 잊지 마. 어서 내가 잡아줄게. 넌 조용히 해야 해. 아주 좋아. 이제 침대를 설치해보자. 혼자 감당할 수 있겠니? 아주 완벽해. 자, 여기에 내 짐이 있어. 좋아. 여행 가방 안에 나의 끔찍한 집을 생각나게 하는 가장 좋은 것들이 있지. 예를 들어 샘 친구의 손이나 뼈야. 가장 좋아하는 거미는 할머니 다락방에서 발견한 거야. 멋진 벽 장식이야. 선반에는 무언가를 채워줘야지. 그렇지 않으면 비게 될 거니까. 양초 몇 개는 괜찮을 거야.
구석에 거미줄과 거미가 없으면 불편해. 걸어두는 것도 좋지. 그리고 내 적의 손이 멋지게 보일 거야. 싱, 타자기 끌고 가는 걸 도와줘. 13일의 금요일처럼 책의 장을 마감해야 돼. 일을 시작해야 해. 아주 좋아. 여기도 검정색, 저기도 검정색. 아주 굉장해. 랄랄라. 헤이, 안녕, 싱. 매니큐어 해줄까? 하늘색도 그려줄게. 근데 창문에 무언가 있네? 이상해. 문제를 해결해야 해. 아주 멋있어졌어. 너무 이상한 방이야. 너 헷갈린 것 같은데? 유니콘이 굉장히 이상해 보여. 하지만 내 방은 세련됐지. 사랑하는 애완동물을 위해 한적하고 귀여운 공간을 만드는 걸 완전히 잊었지 뭐야. 분명 이 침대를 좋아할 거야. 내가 가장 좋아하는 신선한 당근이지. 안녕, 내 토끼 데이지. 여기 너의 새 집이야. 나의 귀염둥이.
What?
뭐? 토끼? 내 애완 전갈은 비극적으로 죽었어. 그렇다면 그 고통을 느낄 수 없을 거야. 아니, 싱 만지지 마. 슬퍼해야 해. 내 눈물을 가져가는 거야? 날 복제하는데 필요하길 바래. 너 내 전갈에 왜 물을 주는 거니? 정말 부활시킬 수 있어? 뭐? 전갈이 살아났어? 좀비 전갈이야? 가장 무서워 보여서 기뻐. 내가 좋아하는 트랙이야. 아주 굉장해. 클래식 음악보다 더 좋은 건 없지. 웬스데이는 항상 옛날 음악을 듣고 있어. 이 음악은 내가 가장 좋아하는 노래야. 웬스데이, 이걸 한번 들어볼래? 내가 좋아하는 트랙이야. 이 끔찍한 노래 귀가 메말라가는 느낌이 들어. 이니드, 진정한 음악을 보여줄게. 이건 팝 음악이 방해되지 않게 조명을 끄자. 이제 모든 관심을 나에게 줘. 멋진 노래뿐만 아니라 춤도 있어. 이 멜로디에 완벽하게 들어맞아. 웬스데이, 왜 불을 끈 거야? 난 어둠이 무서워. 빛이 생기게 해줘. 만세. 싱! 이니드가 절대 불을 켜지 않도록 조용히 불을 꺼. 싱, 감히 그렇게 하지도 마. 매니큐어도 바르고 손 마사지도 해줬잖아. 웬스데이? 감당할 수 없어. 싱, 미안하지만 넌 없어져야 해. 안 돼. 토끼에게 싱이 다가가고 있어. 부드럽게 쓰다듬어줘. 너무 멋진 게임이야. 배가 나에게 말을 걸어. 먹고 싶다는 뜻이야. 그렇다면 무언가 급하게 먹어야겠어. 맛있는 음식들로 가득 찬 냉장고를 통째로 주문할게. 아주 좋아. 벌써 왔어. 빼야. 안녕하세요. 절 따라오세요. 냉장고는 여기 놓으면 돼.
감사해요. 안녕히 가세요, 아저씨. 드디어 먹을 수 있겠어. 여기엔 무엇이 있을까? 내가 제일 좋아하는 껌이야. 정말 맛있겠어? 평가해보자. 맛있어? 내가 필요했던 소다야? 너무 바빠서 음식 생각도 잊었어. 이제 무언가 먹어야 해. 내 상자에는 무엇이 들어있을까? 아직 거대한 먼지층만 있을 뿐이야. 오호! 그렇지, 내가 좋아하는 눈알 젤리가 있어. 아주 맛있어. 싱, 나에게 하나 가져와줘. 아주 좋아. 이게 새로운 피였으면 좋겠어. 오, 그렇지. 이니드 아니야. 이건 그냥 체리 주스일 뿐이야. 재미가 좀 부족해. 파티를 열고 싶어. 상자에는 내가 필요한 모든 것들이 들어있지. 멋진 파티를 위한 디스코볼이야. 여기에 걸어두는 거야. 와, 정말 멋있어. 친구들에게 어서 전화해야 해. 얘들아, 나에게 빨리 와. 파티가 한창이야. 너희를 빨리 기다리고 있어. 오, 정말? 벌써 온 거야? 굉장히 빠른걸? 안녕, 소피. 안녕, 레이첼. 내 새 방에서 함께 노는 거야. 음악을 켤까? 좋아. 춤도 춰보자. 기념으로 셀카 찍는 것도 추천해. 우린 너무 예뻐, 이닛. 정말 멋진 방이야. 고마워. 메이크업 수정 좀 할게. 이닛, 너의 이웃이야? 이건 뭔가 이상해 보여. 무슨 일이야? 조용히 와서 구경해. 레이첼, 조심해. 무엇을 할 수도 있어. 안녕. 와, 뭐야? 케이스, 넌 사람들을 겁주게 하는 게 참 재밌구나. 그녀는 다시 날아갈 거야. 안 돼. 날 먹지만 마. 엄마야? 웬스데이 필요 없어. 이닛, 내 친구 제시카야. 스파이더 쌤이고. 나에게 믿을 수 없어. 너무 귀여워. 그래, 함께 앉아보자. 자, 안녕. 거미를 나에게 줘. 그리고 훨씬 더 귀여워 보일 거야. 이렇게 해볼까? 제시카를 위한 멋진 옷을 준비했어. 핑크색 드레스가 아주 잘 어울려. 자, 조금의 액세서리. 그리고 정말 예쁘구나. 이렇게 하면 어떨까? 제발 귀여운 머리핀도 있어. 아니, 제발 그러지 마. 그렇지 않으면 귀여움이 날 아프게 할 수도 있어. 이니드 왜 그러는 거야? 이 핑크색 공은 좀 과해. 뭘 준비했어? 신상 휴대폰이야?
헤이, 메리, 너 코에 무언가 있어. 아니, 난 심각하다고. 난 너무 재밌는걸. 새 전화를 깃털로 긁어야 하는데. 오, 무언가 부러졌어. 다른 걸 찾아야 해. 닭? 아니, 냄새나는 양말. 휴, 끔찍해. 이게 뭐지? 기분이 안 좋아. 오, 미안해, 제인. 실수였어. 자, 포장지 사탕. 오, 내가 필요했던 거야. 동전 완벽해. 이제 새로운 휴대폰을 계속 긁어낼 거야. 오, 끝났어. 완벽해. 동전아, 고마워. 메리, 넌 어때? 나 지금 그림을 시작할 거야. 이미 우리가 뭘 그렸는지 잊었어. 그렇지. 핸드폰 시도해야 해. 가장 중요한 건 모든 사람이 이해할 수 있도록 어떤 종류인지 알아야 해. 너 날 잊은 거야? 뭐? 의식을 잃을 동안 그림을 그린 거야? 난 그림을 못 그렸는데. 밤새도록 그림을 그렸구나. 시간이 다 되었어. 내 머리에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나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 벤의 그림과 내 그림을 바꿀 거야. 메리, 넌 어때? 오, 저요? 뭐 끔찍하구나. 네, 끔찍이요? 자, 뭐 어때? 나 지금 새 핸드폰으로 사진을 찍어야 해. 뭐? 이건 최신형이 아니야. 악몽이야. 새로운 상품은 밥이야. 어때, 굉장하지? 친구들 뭐야? 깨워. 이건 모두가 흥미로워할 것을 보여줄게. 이건 단순히 바비가 아니라 케이크야. 아주 마음에 들어할 것 같구나. 그림을 시작해볼까? 그렇다면 사탕 기계로 그리는 방법을 알고 있어. 일단 조금 먹어보고. 이건 껌이구나. 클레이 반죽처럼 사용할 수 있지. 어때? 아주 예뻐. 벤, 이거 좀 볼래? 오, 괜찮네. 더 나쁘지 않게 그림도 조각할 거야. 자, 이렇게 눌러주고 껌이 더 필요할 거야. 아주 좋아. 메리, 넌 어때? 난 최선을 다했어. 벤, 이건 기적과 같아. 바비뿐만이 아니야. 뭐 좋아. 나에게 기계가 있으니 바비 빨리 그리려면 껌이 많이 필요해. 이 정도의 양의 껌이라면 전체 그림을 그리기에 충분할 것 같아. 이렇게 펴서. 그리고 여기다가 자, 아주 좋아.
어라? 내 안경이 어디 갔지? 내 안경이 껌으로 뒤덮여버렸어. 휴, 이럴 수가. 너무 끔찍해. 휴. 제인, 얼굴에 껌을 버려. 시간이 다 되었어. 모두 잘 그렸니? 자, 작품을 보여주렴. 아, 이건 저의 것이에요. 또 낙서를 했구나. 마음에 들지 않아. 다음은 뭐니, 메리? 아주 굉장한 그림이야. 자, 배는 어때? 배는 케이크 먹기 싫은가 보구나. 그럼 선물은 메리에게 줄게. 그럴 자격이 있어. 만세? 난 바비와 같지 않아. 하지만 난 인형 같아지고 싶긴 해. 한번 먹어볼까? 아주 맛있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친구들, 이건 굉장해. 급히 다른 것이 필요해. 손으로 먹을 수 있을 정도로 아주 맛있어. 나 다 먹은 것 같아. 우리에게 조금 줄 수 있을까? 뭐 여기 조금 줄게. 고마워. 자, 자, 새로운 선물이야. 자, 친구들, 아주 기쁘지? 저를 위한 건 없나요? 뭐, 일단 그려보기는 할게요. 시간이 지나가고 있어. 자, 분필로 그림을 그려도 될까? 아주 간단하지. 자, 윤곽을 그리고 몇 가지 세부사항을 그리고. 자, 괜찮은 것 같은데? 그림 그리기를 시작했어. 내 그림을 평가해줘. 아무도 그 누구보다 더 잘 그리지 못할 거야. 지금 보여줄게. 뭐? 그런 건 내가 보여줄게. 그려볼까? 나에게 아주 멋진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크레용을 갈고 두 번째 종이로 덮고 크레용이 녹을 수 있도록 뜨거운 다리미로 모든 것을 철저히 다림질할 수 있는데 꾸미는데 시간을 낭비할 필요는 없지. 자, 이거 좀 봐. 지금 나도 무언가 생각해냈어. 그래, 끓는 물과 여기 크레용이 있어. 깨서 뜨거운 물에 넣으면 녹여서 물감으로 변할 거야. 아주 굉장하지? 메리보다 더 빨리 칠할 수 있어. 결과가 정말 마음에 들어. 아주 최고야. 오, 냄새가 뭔가 이상한걸? 메리, 괜찮아? 오, 안 돼. 모든 것이 타버렸어. 화장품에 대한 공상을 하다가 다 잊어버렸지 뭐야. 뭐? 조심해. 안 돼. 내 페인트가 그림 전체에 쏟겨버렸네. 자, 시간이 다 되었어. 너희들의 작품을 보여주렴. 첫 번째는 메리. 오, 추상적으로 밝혀졌지만 이건 아니야. 자, 제인은 어때?
낙서가 재밌어 보여. 벤이 우리를 행복하게 해줄지도 몰라. 오, 이건 걸작인걸. 내 눈을 믿을 수가 없구나.
Hey.
자, 화장품 세트는 너에게 줄게. 이걸로 뭘 해야 하죠? 메리, 혹시 화장할래? 제인, 내가 화장해줄까? 친구들, 지금 머리가 돌 것만 같아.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동시에 이렇게 메이크업을 해주는 거야. 준비됐어. 어떻게 생각해? 난 시도해봤어. 뭐? 이게 뭐야? 너 뭐 하는 거야? 날 괴물로 만들었어. 넌 곧 망할 거야. 자, 자, 나의 새끼 고양이야. 이번 선물은 고양이 친구야. 가장 잘 그리는 사람에게 이 친구를 맡기겠어. 메리, 너 오늘 굉장히 예쁘구나. 어라, 뭔가 일반적이야. 액체 사탕으로 고양이를 그릴까? 이보다 더 쉬울 순 없지. 눈, 귀, 몸, 긴 몸, 발도 잊지 마. 엄청나. 난 모든 것을 다 끝냈어. 왜 웃어? 왜냐하면 너는 고양이 그리기 수업을 건너뛰었거든. 이제 마스터 클래스를 보여줄게. 한번 해볼까? 신맛이 나. 또 먹어보고 싶어. 아주 맛있어. 왜 사탕이 이렇게 맛있다고 아무도 얘기를 안 해준 거야? 그림을 그려야지 먹는 게 아니라. 내가 지금 가르쳐줄게. 메리는 아직 아무것도 그리지 않았어. 하하, 여기 나의 고양이야. 아주 예쁘지? 친구들, 시간이 다 되었어. 너희의 작품을 보여줘. 자, 보여줘, 보여줘. 배는 어때? 이럴 수가. 메리에게 아무것도 없다는 걸 깨달았어. 하지만 제인이 기쁘게 해줄 수 있을 것 같아. 와우, 정말 독창적인걸. 만세, 내가 이겼어. 굉장히 귀여운 고양이야. 너는 부드럽고 귀엽기 때문에 너를 플러피라고 부를 거야. 제인, 너의 고양이가 내게로 오고 싶은가 봐. 이리로 오렴.